자, 답 불러드릴게요. 54번에 24예요. 그 다음에 55번에는 184예요. 다 맞았나? <laughs> 성우 다 맞았어? <laughs> 얘들아, 이게 경우의 수가 이래서 짜증나요. 답을 냈는데 틀린다니까? 답을 냈는데. 민승이 어때? 다 맞았어? 오, 좋아요. 자, 얘들아 한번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얘들아, 경우의 수 문제는 되게 잘 따라와야 돼. 그치? 자, 54번 한번 볼게요. 얘들아, 천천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지금 몇 개야, 이거? 5개잖아. 이렇게 있어. 얘들아, P가 있고 Q가 있거든? 근데 선생님 Q부터 할게. Q가 졸라 쉬워. 얘들아, Q는 뭐야? 사용한 색깔의 수가 2개였으면 좋겠대. 근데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일단 첫 번째, 얘들아, 항상 이런 문제는 색깔을 먼저 뭐 한 다음에? 뭐 한 다음에? 색깔을 먼저. 너네가 사용할 색깔을 먼저 뽑은 다음에. 자, 여러분, 나열하는 문제 있죠? 나열하는 문제의 기본. 나열하는 문제의 기본은 뽑아서 나열하겠다는 마음이에요. 뽑아서 나열하겠다야. 이해됐어요? 그럼 먼저 너네가 사용할 색깔을 먼저 뽑아야죠. 그치? 서로 다른 세 가지의 색깔 중에서 내가 사용할 두 가지의 색깔을 뽑으라고. 그치? 그럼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라고 생각해봐. 근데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깔로 칠해야 되니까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냥 번갈아 가면서 나와야 돼. 빨, 파, 빨, 파, 빨 이거나 파, 빨, 파, 빨, 파거나 몇 가지예요? 두 가지야. 됐어요? 그래서 얘는 졸라 쉬워요. 그냥 6개야. 근데 얘가 어려워요. P가. P가 뭐야? A랑 E의 색깔이 어땠으면 좋겠대요? 달랐으면 좋겠다 그랬지. 맞지? 근데 잘 봐봐. 얘들아 봐봐. 생각 한번 해봐. 자, 이거는 지금은 필기하지 마세요. 자, 봐봐. 선생님이 그냥 한번 색칠을 해볼게. 오, 떨어질 뻔했어. 자, 노란색 이렇게 칠했어요. 노란색 칠했어. 근데 A랑 E가 색깔이 달라야 된다 그랬으니까 얘를 파란색으로 칠했다 쳐봐. 맞지? 자, 그러면 B의 선택권 몇 가지예요? 두 가지죠? B의 선택권 두 가지니까 얘 흰색이라고 쳐봐. 자, 그럼 C는 무슨 색만 아니면 돼? 무슨 색만 아니면 되니? 흰색만 아니면 되지. 그럼 얘가 노란색일 수도 있겠네? 그치? 그럼 노란색이 돼버리면 D의 선택권은 몇 가지야? 한 가지지. 맞지? 맞지? 자, 그런데 C라는 애가 파란색이 돼버리면은 D의 선택권이 몇 가지예요?
두 가지라는 거 알겠어? 케이스가 어떻다? 다르다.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C랑 E가 색깔이 같을 때랑 다를 때 또 이렇게 해야 되나요? 야, 그러면 B랑 E의 색깔이 같을 때 다를 때부터 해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케이스가 너무 복잡하다는 얘기야. 이해돼? 내가 직접 셀라고 하니까, 여기서부터 필기. 내가 직접 셀라고 하니까 너무 복잡해. 너무 복잡해요. 그럼 직접 세지 말고 어떻게 하면 돼? 나한테 필요 없는 걸 뭐 하면 돼요? 빼면 되죠. 나한테 필요 없는 걸 빼면 되죠. 무슨 사건을 이용하겠다는 거야? 따라서 나는 여사건을 이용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여사건을 이용하겠다는 결론에 도착을 해야 돼요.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계산하겠다는 거야? 여사건을 사용하겠다는 거는 전체에서 빼겠다는 얘기입니다. 뭘 빼겠다는 거야? 내가 원하는 게 A, 야, 이거 필기 안 하니? 되게 중요한 건데? 자, A랑 E의 색깔이 어떤 게 내가 원하는 거니? 다른 거지. 그럼 내가 원하지 않는 건 뭐야? 색깔이 같은 거. 그거 빼겠다고. 색깔이 A랑 E가 색깔이 같은 거를 내가 빼겠다고. 그럼 남는 것이 A랑 E랑 색깔이 다른 거일 거 아니야. 되셨어요? 오케이, 가보자. 자, 전체부터 구해보자. 자, A를 칠할 수 있는 방법의 수는 세 가지야. 그리고 그 옆에는 두 가지고, 그 옆에도 두 가지고, 그 옆에도 두 가지고, 그 옆에도 두 가지잖아. 그냥 옆에 있는 애만 아니면 되니까. 거기서 빼겠다고. A랑 E랑 색깔이 똑같은 경우. 그지? 자, 얘들아, 그럼 A랑 E랑 색깔이 무슨 색으로 똑같을지 결정하는 게 몇 가지야? 세 가지야. 그렇죠. 3C1이에요. 3C1. 자, 계산 어떻게 3C1이 나왔다고? A랑 E의 색을 결정한 거야. 예, 색 결정한 거예요. 색 결정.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 요런 상황이야, 지금. 자, 이렇게 있고 지금 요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요런 상황이에요. 괜찮죠? 자, 그런 다음에 B의 선택권은 그럼 몇 가지니? B의 선택권이 몇 가지야? 두 가지죠. B의 선택권 두 가지입니다. B의 선택권 두 가지. 맞죠? 자, 그런 다음에 곱하기. 그러면 예를 들어서 B가 초록색이라고 생각해보자고.
오케이? 자, 그런데 얘들아, C라는 애가 노란색이냐 노란색이 아니냐에 따라서 D의 선택권이 달라진다는 거 알겠어? 그럼 여기서 또 무슨 분류 나와야 돼? 케이스 분류가 나와야죠. C라는 애가 A랑 색깔이 똑같을 때 한 번, C라는 애가 A랑 색깔이 다를 때 한 번 이렇게 나와줘야 된다고. 이해돼요? 자, 그럼 C라는 애가 A랑 색깔이 같다는 얘기는 C조차도 노란색이란 얘기니까 선택권이 한 가지야. 맞지? 그럼 얘가 노란색이거든? 그럼 D는 노란색만 아니면 돼. 몇 가지야? 두 가지야. 그래서 D는 두 가지야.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C랑 A랑 다르대. 즉, C가 노란색이 아니래요. C가 노란색이 아니래. 근데 중요한 게 C가 노란색이 아니잖아? 근데 그러면서 동시에 무슨 색도 아니어야 돼? 초록색도 아니어야 돼. 그럼 C를 칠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몇 가지밖에 없어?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 알겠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색깔이 세 개야. 근데 초록색이 아니어야 돼. 이웃하고 있으니까. 근데 노란색도 아니어야 된대. 그럼 몇 가지밖에 없어요? 한 가지밖에 없잖아. 그래서 여기가 한 가지라고. 그럼 예를 들어서 C가 지금 흰색으로 이렇게 칠해져 있는 거라고. 그럼 D라는 애가 선택할 수 있는 색깔도 몇 가지야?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 알겠어? 흰색도 아니어야 되고 노란색도 아니어야 되니까 초록색 한 가지야. 곱하기 얼마? 1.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괜찮죠? 오케이. 자, 따라서 2 더하기 1이니까 얘는 3이고 얘는 3 곱하기 2니까 6. 얘 18개. 얘는 48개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8-18이기 때문에 얘는 30개가 나오는 거야. 30개, 6개. 두 개 빼시면 24입니다. 이해됩니까? 괜찮죠? 물론 이 문제를 직접 셀 수도 있어요. 직접 셀 수도 있어. 직접 셀 수도 있는데 아마 직접 세보면 되게 복잡해질 거야. 되게 복잡해질 거예요. 자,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두면 된다. 얘들아, 그러니까 지금 53번하고 54번을 통해서 여러분이 느끼셔야 되는 게 뭐겠어요? 색칠하는 문제가 어려워지는 포인트가 뭐라고? 경계 때문에 그런 거야. 경계. 색깔이 어떤 순간 때문에? 같은 순간 때문에. 이해됐습니까? 그럼 여러분이 똑똑한 학생이라면 머릿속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 아, 그러면 색깔이 똑같을 수도 있는 순간이 바로 케이스 분류를 하는 순간이구나라는 걸 빨리 느껴야 된다고. 다시 한번, 색깔이 똑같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이 바로 케이스 분류의 순간이야, 얘들아. 거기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 그 문제 못 푸는 거고 케이스 분류하면 푸는 거야. 아시겠지? 근데 이거는 손으로 써본 애들만이 시험장에서 할 수 있어. 머릿속으로 절대 이해하는 데에서 그치지 마시고 손으로 꼭 써보세요, 제발. 아시겠지? 좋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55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55번. 자, 1부터 9까지의 자연수가 있습니다. 서로 다른 3개의 숫자를 선택을 하는데 가조건에 뭐라 그랬어? 얘들아, 1의 자리가 만약에 1의 자리가 뭐라면? 홀수라면 10의 자리는 반드시 뭐래? 짝수래. 나 조건에 뭐라 그랬죠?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뭐래? 합이 짝수래. 자, 다음 조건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개수 구하라고 합니다. 자, 얘들아, 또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 자, 얘들아, 우리 복습 한번, 말로 복습 한번 해봅시다. 자, 다 선생님 보시면 돼요. 자, 우리 선생님이 뭐 하나 알려줬었냐면은 케이스 분류의 기준을 하나 알려준 게 있었어요. 뭐뭐뭐의 합이 뭐뭐뭐의 배수다. 막 이렇게 나왔으면은 무슨 분류하기로 했죠? 나머지로 분류하기로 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뭐뭐뭐의 곱이 뭐뭐뭐의 배수다. 그랬으면 무슨 분해하라고 했죠? 그죠? 인수분해, 소인수분해 하라고 했어요. 맞지? 그 기준을 내가 하나 더 제시해 줄게. 문제에서 뭐뭐뭐의 합이 또는 곱이 홀수다 짝수다 이렇게 나올 때가 있거든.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뭐뭐뭐의 합 또는 곱이 홀수다 짝수다 나올 때가 있어. 이때는 케이스 분류의 기준이 뭐냐면은 케이스 분류의 기준이 바로 홀수가 몇 개, 짝수가 몇 개, 개수인 거야. 홀수, 짝수가 몇 개니 이게 바로 케이스 분류의 기준이 될 거예요. 이해됐어요? 괜찮니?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얘들아, 세 개의 숫자를 더 할 건데 홀수가 나왔으면 좋겠대. 세 개의 숫자를 더 할 건데 홀수가 나왔으면 좋겠대. 그럼 여러분 생각해봐. 홀수가 세 개여도 괜찮지? 홀, 홀, 홀. 홀수 맞아. 근데 홀수가 두 개면 홀수가 두 개가 더해지면서 뭐가 나와? 짝수가 나오지. 그럼 걔는 최종적으로 짝수잖아. 그럼 걔는 탈락이네. 이해됐어요? 그럼 내가 이 문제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뭐 가조건은 그렇대. 뭐 1의 자리가 홀수면 10의 자리가 짝수래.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이 메인, 뭐 메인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하여튼 간에 다 더해서 뭐가 나와야 된대요? 짝수가 나와야 된대. 짝수가 세 자리 자연수지? 오케이. 그럼 봐봐 얘들아. 세 개의 숫자를 더해서 짝수가 나온다는 얘기 딱 나오자마자 그러면 홀수랑 짝수가 어떻게 세는지 봐봐. 자, 선생님 무조건 이렇게 합니다. 나는 무조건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지 않고요. 이렇게 다 써. 그럼 홀수가 3개일 수도 있겠네. 그럼 짝수가 0개겠네. 홀수가 2개면 짝수가 하나네. 홀수가 하나면 짝수가 2개네. 홀수가 0개면 짝수가 3개네. 이렇게 쓴다고.
그러고 나서 조건에 안 맞는 걸 제끼라고. 합이 짝수래. 그럼 봐봐. 홀수만 3개 더하면 짝수, 이게 홀수잖아. 그래서 이 새끼 탈락이야. 탈락. 맞죠? 그치? 그런 다음에 홀수가 2개고 짝수가 하나면 짝수 맞죠? 그러니까 요 놈은 합격이야. 합격. 요 놈 합격. 이거는 X, 이거는 O예요. 자, 그런 다음에 당연히 얘는 탈락이겠죠. 얘들아, 홀수가 하나고 짝수가 2개면 다 더하면 홀수잖아. 그래서 탈락. 그럼 당연히 얘도 되겠지. 요렇게 되겠지. 그럼 여러분이 무슨 생각해야 돼? 아, 케이스가 꼴랑 몇 개밖에 없구나. 2개밖에 없구나. 홀수가 2개면서 짝수가 하나인 거, 홀수가 하나도 없으면서 짝수만 3개인 거. 두 번만 푸시면 돼. 이해됐습니까? 괜찮지? 자, 그럼 가볼게요. 자, 따라서 여기다가 첫 번째 케이스라고 할게요. 첫 번째 케이스는 홀수가 2개고 짝수가 하나인 거야. 홀수가 2개고 짝수가 하나인 거. 그러면서 가조건을 만족해야 돼. 1의 자리가 홀수 2면 10의 자리가 짝수다. 자, 얘들아, 근데 저 조건을 여러분 이상하게 해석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1의 자리가 홀수 2면 10의 자리가 짝수라는 얘기는 1의 자리가 꼭 홀수여야 된다는 얘기는 아닌 거 아시죠? 만약에 홀수면 이래야 돼 이거잖아. 이해됐어요? 그럼 가보자고. 두 가지 케이스가 나와야 돼. 1의 자리가 뭐일 때랑 뭐일 때? 그렇죠. 1의 자리가 얘가 만약에 홀수가 될 때랑 얘가 만약에 뭐가 될 때? 짝수가 될 때. 이해됩니까? 괜찮아요? 그럼 얘들아 생각, 1의 자리가 홀수가 되면 필연적으로 10의 자리가 짝수라며. 근데 이거는 홀수가 두 개인 거라며. 그럼 여기는 반드시 홀수일 거 아니야. 이거거나 그 다음에 1의 자리가 짝수면은 그냥 얘가 바로 홀수 아니야? 얘가 바로 홀수잖아. 이렇게 되잖아. 이거거나. 아, 맞습니까? 괜찮죠? 괜찮죠? 자, 개수 한번 세봅시다. 1부터 몇 가지니? 1부터 9까지죠. 1부터 9까지. 자, 가볼게요. 1부터 9까지 홀수. 자, 여기 올 수 있는 홀수 몇 가지야? 몇 가지? 5가지죠? 5가지. 5가지. 그 다음에 여기 올 수 있는 짝수 몇 가지야? 1부터 9니까 4가지. 여기 올 수 있는 홀수 몇 가지야? 4가지죠? 여기 하나 썼으니까. 됐어요? 오케이, 끝. 자, 여기도 봐. 여기 올 수 있는 홀수 5가지, 여기 올 수 있는 홀수 4가지, 여기 올 수 있는 짝수 4가지. 끝. 따라서 두 개 더해주시면 얼마? 8? <laughs> 갑자기 안 돼. 160이지. 오케이. 160.
하나 나왔어요. 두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 더 쉽다, 얘들아. 짝수만 몇 개니? 짝수만 3개지? 짝수만 3개일 때는 1의 자리가 홀수라는 조건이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필요하지 않죠. 1의 자리에 어떻게 홀수가 와. 짝수만 3개인데. 그러니까 가조건은 그냥 없는 셈 치시고 세시면 되겠다. 자, 여기 올 수 있는 짝수 4가지, 3가지, 2가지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몇 개? 24개니까 다 더해주시면 정답 몇? 184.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아시겠습니까? 괜찮지? 그럼 여러분이 이 문제에서 가져가셔야 되는 게 뭐야? 이거. 자, 케이스 분류의 기준을 또 제시를 해드린 거예요. 뭐뭐뭐의 합이나 곱이 홀수냐 짝수냐 이런 조건이 나온다면 뭡니까? 홀수냐 짝수냐 이런 게 나온다면은 홀수의 개수와 짝수의 개수로 케이스 분류를 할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이해됐어요? 괜찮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내용 정리하시고 25분까지 쉬고 다시 합시다.